50대 여자가 하지 말아야 할 일. 며느리한테 엄마처럼 생각하라고 하지 마라. 며느리가 절대 그렇게 생각할 리 없다. 당신도 며느리랑 딸은 확실하게 구분짓지 않는가. 지하철에서 자리 양보받아도 놀라지 마라. 젊은이들 눈에는 할머니로 보일 수 있다. 며느리한테 카카오 스토리 친구 신청하지 마라. 아들놈이 처가에 가서 애교 떠는 사진으로 되어 있는 카스 보면 괜히 속만 상한다. 남편한테 잔소리하지 마라. 지금까지 못 고쳤으면 안 되는 거다. 그냥 그렇게 살게 내버려둬라. 애들 떠나고 나면 남는 건 그놈 한 놈이다. 유해한 브런치 가게 가지 마라. 밀가루와 기름기 많은 느끼한 음식 먹으면 소화가 안 된다. 브런치가 곧 아점 아닌가? 점심시간보다 일찍 가서 밥을 먹어라. 친구나 후배 인생 상담하지 마라. 내 인생도 엉망인데 누구에게 조언을 하는가? 비싼 그릇 모으지 마라. 딸 시집갈 때 준다고 비싼 그릇 세트 사지 마라. 나 혼자 밥 먹을 때 좋은 그릇에 담아서 먹어라. 손주에게 올인하지 마라. 키워주는 공 몰라주기 쉽다. 괜히 마음만 더 공허해지고 팔다리 쑤신다. 자식 자랑하지 마라. 한번 우등생 영원한 우등생 아니다. 언젠가 자식 때문에 피눈물 흘릴 날이 올지도 모른다. 등산복에 돈 쓰지 마라. 머리부터 발끝까지 깔맞춤. 아웃도어는 오히려 촌스럽다. 일상복과 아웃도어를 적당히 섞어서 입어라. 그게 진정한 산속의 패셔니스타다.